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길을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 가운데 늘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우리의 귀를 열어, 우리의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대 찬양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 목사님께서 그 컨퍼런스 참석 및 또 이제 내년 목회 일정 이런 부분들을 또 기도하시고 계획하시기 위해서 잠시 출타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주일 강단에 서게 되었습니다. 10월의 첫 주예요. 굉장히 시간이 빨리 갑니다. 이렇게 빨리 가는 것 같은데요. 지난주 꽤 쌀쌀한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미네소타 특성상 가을이 잠깐 들렀다가 이제 겨울이 찾아오게 됩니다. 아마 오늘 오시는 길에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단풍이 참 많이 예뻐졌습니다. 아마 이번 주가 가장 절정이 되지 않을까, 이번 주말 정도쯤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가을 빨리 지나가기 전에 여러분들 단풍 많이 잘 즐기시고 또 그렇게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좋은 계절을 맞이하지만 지난주에 이 플로리다 지역을 비롯하여서 역대급이라고 하는 허리케인이 불어와서 많은 플로리다에 사시는 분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조속히 잘 복구되고 또 피해 입은, 또 희생당하신, 다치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번 한 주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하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라지는 것이 무엇인가요? 아마 출애굽 사건의 하이라이트가 뭔가 물어보신다면 많은 분들은 쫙 하면서 홍해가 갈라지는 그 사건을 아마 얘기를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그 출애굽의 감격이 채 잊혀지기도 전에 맞이하게 되었던 가장 큰 첫 번째 맞이하는 위기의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직후에 처음으로 맞게 된 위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이 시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본문 1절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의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오늘 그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켜라고 했습니다. 돌이켜. 이 돌이켜와 바다 사이에는 아마 돌이켜 가게 하라라는 이 가게 하라라는 얘기가 들어 있었겠죠. 바로 앞장인 출애굽기 12장과 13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출애굽 경로가 나오게 되는데 좀 지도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지도를 보시면은요, 좀 작아서 죄송합니다. 그 빨간색 그 네모난 박스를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라암셋이라는 곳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을 지나서 숙곳을 지나게 되고 또 동쪽 광야로 진입하는 지점인 에담이라는 지역에 이들이 장막을 치게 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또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며 보호하십니다. 계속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지도를 보듯이 이 가나안 땅으로 가려면 그냥 동쪽 방향으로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돌연 비하히롯 앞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라 하십니다. 보시듯이 동편으로 가야 되는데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하셨습니다. 바로 이곳을 홍해라고 부릅니다. 성경은 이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의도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의 의지대로, 자기의 뜻대로 데리고 갔었더라면 아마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동편으로 갔겠죠. 왜냐하면 모세는 애굽의 왕자였었고 또 40년간을 미디안, 저 오른쪽 끝에 보면 미디안이라는 지역에서 40년 동안 목자로 지내었기에 모세가 그 지역의 상황을 너무나 지리를 잘 알고 있었기에 아마 모세는 그렇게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 지역으로 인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무엇이었을까요? 본문 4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여기서 내가라는 분은 하나님께서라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완악하게로 번역을 하고 있고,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강팍해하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완악이라는 뜻을 사전적인 의미로 찾아보면은 자기의 생각만을 강하게 고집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마음이 바로 완악하다라는, 완고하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 바로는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게 됩니다. 즉 바로와 그의 군대를 그곳까지 추격해 오게 하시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갇혀 있고 바다에 막혀 있는 막다른 처지인 것을 알자 바로는 즉각 행동을 취합니다. 본문 6절 이하를 보면은 애굽 왕 바로는 이제 군대를 꾸리게 되죠. 애굽에서도 가장 강력한 군대를 소집하고 특별히 병거 600대를 모아서 또 그 병거를 이끄는 지휘관들은 아마 가장 최정예 지휘관들을 구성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게 되게 됩니다. 이미 자신의 장자를 잃은, 그 출애굽에서 보면 10가지 재앙 중에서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었잖아요. 그 장자를 잃게 된 아마 애굽의 군사들과 지휘관들은 이성을 잃은 상태였을 것입니다. 두 눈이 뒤집힌 상태로, 그들은 화가 잔뜩 난 상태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계획을 모세에게 상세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성경은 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도 지금 이 본문 말씀을 잘 알고 있고 또 이후에 있을 사건들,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그래도 느긋하게 좀 차분하게 이 장면을 보고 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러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본문 10절이죠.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애굽의 군대가 가까이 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도 아마 그들이 보였을 것입니다. 저 멀리서부터 먼지가 보이기 시작하고 천지를 뒤흔드는 말발굽 소리가 들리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너무나 강력해 보이는 애굽의 병거와 조금 더 가까이서 보니까 이성을 잃은 듯한 화가 잔뜩 나 있는 애굽 병사들의 모습이 아른거립니다. 앞으로는 홍해바다가 가로막혀 있고 그 뒤로는 지금 세상에서도 가장 강력한 군대라고 하는 애굽 군대가 다가오고 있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심히 두려웠습니다.
이미 그 결과를 알고 있는 우리도 이렇게 상황을 상상해보면 가슴이 조마조마한데 그들은 어떻겠습니까? 그들은 그래서 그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이 부르짖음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부르짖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부르짖음은 그들에게 지금 찾아온 재앙과도 같은 고난과도 같은 이 현실 앞에 울부짖게 되는 부르짖음이었을 것입니다. 단순한 절망 가운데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르짖음이었습니다. 그러다 이 절망의 부르짖음이 결국은 원망과 불평으로 바뀌게 되었죠. 그들의 시선은 이제는 모세를 향하게 됩니다. 그들의 원망과 불평의 화살을 모세에게로 돌리게 되죠. 본문 11절 12절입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저는 이렇게 차분하게 읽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읽었을까? 어떻게 얘기를 했을까요? 원망과 불평의 화살을 모세에게 쏘아대면서 그들은 흥분하면서 당장이라도 모세를 향해서 죽일 듯이 아마 이렇게 울부짖고 외치고 있었을 것입니다. 왜 우리를 이끌어냈느냐고, 왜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하느냐고, 차라리 우리를 그냥 내버려두지, 그냥 광야에서 노예로 살다가 죽는 게 낫지 여기서 죽는 것보다는, 이러면서 이들은 그 원망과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들이 받아왔고 그들이 누려왔던 은혜는 다 어디로 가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려움은 이렇게 원망과 불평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모든 책임을 묻고 싶고 이제는 그 책임을 모세에게 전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본문 13절 말씀을 계속 보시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반응과 뉘앙스와 모세의 뉘앙스는 어땠을까요? 모세가 불같이 아마 화를 냈을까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저는 그렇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모세는 더 차분하게, 그러면서도 지금 흥분해 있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다독여주며 그들의 마음을 위로해주며 그들의 등을 토닥토닥 해주는 그런 심정으로 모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모세는 계속해서 선포합니다. 가만히 서서 구원을 보라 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그들에게는 없습니다. 그들에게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앞에 있는 홍해 바다를, 저 뒤에서 따라오고 있는 애굽 군대를 그들이 어떻게 맞설 수 있겠습니까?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가만히 서서 보는 것입니다.
가만히 서서 구원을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가만히 서서 구원을 보라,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저는 두 가지로 여러분과 정리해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께 의지하고 맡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맡기라 라는 의미이죠. 모세는 주어를 분명히 하였습니다. 가만히 서서와 구원을 보라 라는 이 말씀. 다시 한번 13절 말씀을 다시 보여주시면, 13절을 보면은, 자 보시죠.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와 구원을 보라 사이에 뭐가 들어있죠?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이라는 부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만히 서서와 구원을 보라는 그 중간 사이에는 주어가 들어있는데 그 주어가 바로 여호와께서라는 여호와께서. 모세는 구원을 행하시는 주어 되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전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그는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분이신데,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우리를 지켜주신 분이신데, 아무리 두려움이 앞을 가로막더라도 모세는 믿음의 눈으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 유명한 산악인이 있었는데요. 그는 아무도 오르지 못했던 높은 산 정상에 오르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몇 년간 열심히 준비한 끝에 드디어 이제 산에 오르게 됩니다. 만약에 이 산을 오르기만 하면 자신이 세계 최초로 그 산에 오르게 되는 순간입니다. 종일 등반을 하다 보니 어느새 해가 지고 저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록을 위해서 멈출 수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산을 오릅니다. 그런데 점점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이제는 달빛도 보이지 않는 깊은 어둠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정상을 앞에 두고 그만 미끄러져 절벽에서 떨어지고 말게 됩니다. 아주 무서운 속도로 추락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 허리에 묶여있던 로프가 다행히 그를 붙잡아 주었습니다. 그는 어둠과 추위 속에서 떨며 공중에 매달린 채로 절박하게 허공을 향해서 이제 외치게 됩니다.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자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내가 뭘 도와주면 좋겠니? 저를 살려주세요. 내가 널 살려줄 수 있다고 믿니? 물론이죠. 그럼 내 말에 순종할 수 있겠니? 네, 그럼요. 그러면 로프를 끊어라. 순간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허리에 두른 로프를 자르기는커녕 오히려 더 단단히 조였습니다. 다음 날이 되자 산악 구조팀이 산에 올라와 보니 한 남자가 로프에 매달려 얼어 죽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그는 땅에서 1m 위에 매달린 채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가 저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우리가 붙잡고자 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를 두려움에서 건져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과연 그것이 정말 우리의 두려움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해결책인가? 시편 37편 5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라고 했습니다. 아주 유명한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의 고백이죠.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다윗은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와 어떻게 역사하고 계셨는지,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돕는 은혜로 도우셨는지를 그는 수많은 상황 속에서 경험하였던 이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라는 그것이 바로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믿고 맡겨야 합니다. 두 번째로, 가만히 서서 구원을 보라라는 의미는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리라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리라. 믿음은 기다림인 것 같습니다. 믿음은 기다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묵묵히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경에 기록된 많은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는가를 보면은 기다림이었잖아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기다리라, 기다리라. 아브라함도 그랬었고요. 야곱도 그랬었고요. 요셉도 그랬었고요. 모세도 그랬었고요. 바울도 그랬었고요. 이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훈련시키셨고 연단시키셨고 단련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 정금같이 순금같이 되어서 하나님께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셨던 메시지는 뭐냐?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하심이었습니다. 내 능력이 아니구나. 아, 내 힘이 아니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끄심이었구나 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 기다림을 통하여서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들의 삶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어린 자녀들로부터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장년분들, 그리고 노년분들에 이르기까지 매 순간순간이 다 기다림의 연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진로의 문제, 경제의 문제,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이 모든 것들은 기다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기다림을 익숙해하지 않습니다. 언제까지인지, 도대체 어느 때까지인지 그 기다림을 우리는 쉽게 견뎌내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두려움이 생깁니다. 언제까지일까? 어느 때까지일까? 그러다가 그 두려움이 변하여서 원망이 되고 불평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 그 두려움과 원망과 불평이 나중에는 어딘가로 화살이 향하게 되는 것을 우리 역시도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 그 토요일과 주일에 저는 디모데 청년들을 섬기고 있는데요. 개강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우리 청년들 수련회 주제가 뭐였냐면요, 두려움을 뛰어넘어라는 주제였습니다. 두려움을 뛰어넘어. 굉장히 약간 공격적인 그런 담대한 주제를 붙잡고 나갔는데요. 사실은 우리 청년들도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청년들과 얘기를 나눠보면은요, 이들에게도 많은 두려움이 있어요. 진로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크고요. 또 취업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나 큽니다. 그리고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 청년들이다 보니까 연애에 대한, 또 결혼에 대한, 또 결혼한 청년들도 몇 커플이 있는데 저희 청년부 안에는 자녀를 낳아야 되나 이것에 대한 그런 두려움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또 경제적인 두려움이 많이 크죠. 물가도 많이 오르고 또 힘겨우다 보니까 많이 경제적으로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붙잡고 저희가 1박 2일 동안 두려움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뛰어넘을 수 있을까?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수련회 가운데서 붙잡았었던 그 주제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냐면요, 디모데후서 1장 7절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무슨 마음을 주시느냐? 오직 능력의 마음, 사랑의 마음, 절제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 능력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 능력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바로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면 우리는 그 능력을 가지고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힘이 아니구나, 내 능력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능력이구나. 그래서 그 두려움을 우리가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사랑보다도 가장 강력한 사랑, 바꿀 수 없는 사랑, 끊어질 수 없는 사랑, 조건적이지 않는 사랑, 한계가 없는 그 사랑, 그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두려움을 몰아내게 됩니다. 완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깨뜨리게 됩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절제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절제는 능력과 사랑을 균형 있게 이루어주는 것이죠. 능력과 사랑이 채우는 것이라면 절제는 비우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능력과 사랑도 중요하지만 절제도 필요합니다. 욕심, 탐욕, 명예, 권력, 돈, 음란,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절제하면서 끊어나가면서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는 부족합니다. 성령님과 동행할 때 우리는 절제의 열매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능력, 사랑, 절제는 결국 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님, 성령님, 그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 바로 능력과 사랑과 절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마음을 우리가 품고 묵묵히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를 여기까지 하나님이 불러주셨잖아요. 그것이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늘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마치 사방이 막힌 것 같이, 우겨쌈을 당한 것과 같이, 지금 홍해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앞에는 홍해 바다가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이 몰려오는 것과 같은 그런 두려움에 우리가 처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서 원망과 불평의 화살로 바뀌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서서 구원을 보라. 가만히 서서 구원을 보라. 하나님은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 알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며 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하였습니다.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 하였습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 본문 마지막 구절 말씀을 우리 각자의 목소리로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아멘.
너희에다가 나를 한번 넣어서 한 번만 더 읽어보면 어떨까요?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우리 한번 같이 우리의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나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함께 우리 시간 같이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가사를 여러분 잘 마음에 품으시고 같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어떠한 고난 중에 환난 중에도 우리의 힘과 도움이 되어주신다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이 찬양의 가사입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찬양으로 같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환난 중에 우리의 우리 한 번 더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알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손뼉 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가 오심을 기다리며.
우리 시간 같이 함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옵소서. 어떠한 환난 중에도 우리의 힘과 도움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두려움이 시간 떠나가게 하여 해달라고, 하나님 의지하고 맡기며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는 그 기다림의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우리 한번 이 시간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을 내세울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있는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가운데, 저 막혀있는 담과 같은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가만히 서서 가만히 서서 구원을 볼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아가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맡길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이 결코 우리를 에워싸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망과 불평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을 사모하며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